아, 반갑습니다. 어, 오늘, 오늘은 그 라인 개발자 중에 라인 파이낸셜에서 일하시는 iOS 개발자 한 분을 모셨는데요. 어, 먼저 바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라인페이 iOS 앱 개발하고 있는 최완복이라고 합니다.
네. iOS 개발자면은 어떤 그 라, 라인페이 어떤 걸 개발하시나요?
<laughs> 아, 라인페이는 일단 라인에 들어가는 서비스로서도 존재하고 라인페이 앱이 따로 존재해서 그 일본, 대만, 그 태국 유저들이 주로 사용하는 서비스입니다.
완복님을 저희가 이제 처음에 인터뷰 이로 모시게 됐을 때 그 이야기 들은 거는 좋은 개발자들이 많이 있는데 재밌는 경력들이 많이 있으시다고 해서 모셨거든요.
아, 그쵸.
네.
예.
그래서 혹시 어떤 뭐
네. 게임을 좀 많이 했어요.
개- 개발자들이 보통 게임을 만들고 싶어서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그죠?
네, 저도 중학교 때부터 게임 개발자가, 아, 예, 이것도, 예. 이거는 한국의 런치 행사 열었을 때, 그때 프로게이머들과, 예, 배틀하면서 티비에도 나갔고, 그때 행사 때 받은 티셔츠라서 자랑차 입고 왔습니다.
아, 그러면 게임, 그 개발자가 된 것도 게임을 만들고 싶어서 개발자가 된 건가요?
네. 맞아요. 네.
어,
근데 흔히들 그럴 것 같은데, 게임 개발자가 되고 싶은 사람도 게임 개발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러니까 게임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대부분, <laughs> 대부분 컴공과의 이야기, 이야기 들어보면 게임 만들고 싶어서 왔는데 나는 왜 이런 걸 공부하고 있지?
<laughs> 네. <laughs> 아, 그렇죠.
이런 분들이 많죠. 네.
그런 분들도 있고, 아, 그런 거 공부하면서 게임 개발과 무관한 게임을 해요. 그냥.
아,
게임을 합니다. <laughs> 저는 이제 그런 편이었고요. 예, 그래서 게임으로 시간을 많이 보냈죠.
게임을 하면서 굉장히 열심히 하셨군요.
예, 너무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예, 뭐, 리니지 같은 경우는 그, 그, 윈다우드 성이라는 거 있는데, 그 최초 공략하는 길드에 속해서 최초 공략을 했고요.
아, 네.
그 다음에 뭐, 워크래프트라는 게임이 있었는데, 그거는 아시아 십칠 위까지 이제 랭크가 됐었고, 뭐, 그, 와우는 그 불타는 성전을 할 때, 약간 그, 그 당시에 처음 나왔던 일, 이 단을 공략하는, 그것도 순위권에 있습니다.
네.
그것도 뭐 일 위는 아닌데, 한 십 위권 내에는 있어요. 십 위권 내에 그 공대 길드. 예.
그런 거, <laughs> 그 정도 올라가려고 그러면 하루에 얼- 몇 시간 정도 게임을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그냥 게임만 하면 돼요. <laughs> 자고 밥 먹고 게임. 예, 예.
아,
밥을 한, 그 밥도 다 먹으면 안 되고 한 한 끼나 두 끼 정도로. 예.
게임의 삼 대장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리니지, 와우, 롤인데 이렇게 다 제대로 하셨군요.
<laughs> 네, 네. 예. 아, 아, 예, 그렇죠. 롤은 뭐 제가 잘했다기보다 그냥 이렇게 너무 예, 그러니까 미국 서버 때부터 했기 때문에 그 이런 하- 그 한국 런치 행사에도 참여할 수 있었죠. 그 당시 뭐 유명했던 프로게이머인 로코도코 분, 로코도코하고 건웅갓과 한판 붙어봤습니다.
아,
예, 한판 붙었던 게 다예요. <laughs>
그 어떤 계기로 iOS 개발을 시작하시게 됐나요?
아, 원래는 루비 개발자인데요. 루비로 이제 프로젝트 하는 곳에서 iOS도 이제 좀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해가지고 그때 iOS 하게 됐습니다.
아, iOS 개발은 얼마쯤 하셨나요?
아, 아이폰이 한국에 들어올 때부터 우연찮게 시작을 하게 돼서, 네, 좀 오래됐습니다.
아이폰이 언제쯤 들어왔나요?
이천구 년인가?
아, 네.
이천구 년쯤 맞나요?
쓰리에스 이렇게, 네.
예, 쓰리지에스 들어올 때 그때 이제 시작했죠.
시작했군요.
예.
그럼 iOS 개발을 오래 하셨으면 그러면 이제 애플 행사나 이런 다양한 활동들도 많이 하셨다고 들었는데,
예, 저는 활동을 되게 좋아해요. 원래는 이제 그걸 하게 된 계기는 그 회사에서 저희도 채용을 해야 돼서 그 행사장 나가서 그 채용을 하기 위한 도구로 이제 발표를 시작했는데, 렛츠스위프트에서 발표를 처음 했었는데 지금 코드 스쿼드를 운영하고 계신 김정님이 처음에 만드셨고 지금도 계속 그 운영에 참여하고 계신데요.
네.
어, 그분 덕에 한국에 이제 드디어 iOS 행사 중 좀 이렇게 좀 규모가 있다 한 게 이제 처음 생긴 거였죠. 근데 그때 이제 발표를 하게 돼서 그 인연으로 한 번 빼고는 계속 발표를 했는데,
주제는 혹시 어떤 거였는지 기억나세요?
아, 예, 처음에 알엑스 스위프트였고요. 알엑스 스위프트 첫 발표가 제가 워낙에 좀 부족했기 때문에 두 번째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내용으로 이제 발표를 하고자 했었는데, 발표 전에 늘 설문을 했어요. 이거 지금 이런 이런 내용에 대해서 그 듣는 분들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근데 아직 그때는 좀 알엑스 스위프트에 대한 그 전파가 좀 덜 된 상태여가지고,
지금은 알엑스가 많이 쓰이고 있나요?
아, 예, 그렇죠.
현실에도?
거의 이제 거의 기본 사양 같은 느낌?
아, 그런 느낌이군요.
예.
대부분 그
아, 아, 뭐 iOS뿐만 아니라 안드로이드에서도.
알엑스, 그렇군요.
네, 네,
아, 그런 커뮤니티 활동을 하게 되는 원동력은 뭔가요? 발표해 주세요라고 하면 막 돈을 많이 주고 그런 건 또 아니잖아요.
네, 네.
그죠?
맞아요.
네.
예, 그런 게 있으면 오히려 퇴색될 가능성이 높죠. 예. 그 발표를 하기 위해서 그 모인 사람들에 대한 그 좋은 에너지를 받는 게 정말 좋아요. 그분들한테 좋은 영향을 받고, 저도 또 어떤 사람들한테는 좋은 영향을 줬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 사람들하고 주고받는 그런 피드백 속에서 그 영향을 받고 집에 돌아오면 저는 또 이제 그 영향으로, 그 영향을 받은 힘으로 조금 더 발전할 수 있, 있더라고요. 예.
근데 매일매일 회사에서 같은 팀원들과 좋은 영향을 받을 수도 있잖아요.
저는 사실 그 iOS 팀이 생긴 지 저는 얼마 안 됐어요. 그러니까 그 전 회사에서도 거의 그, 그, 그 프로덕트을 혼자 만드는 경험이 계속 많았고, 그 전에도 계속 거의 혼자였거든요. iOS를 혼자 하거나 아니면 주니어분하고 같이 하면서 하거나. 그래서, 그래서 타 회사에서 계속 오래 하신 분들, 혼자서 하신 분들이 iOS는 되게 많아요.
아,
그래서 그분들하고 소통하는 게 굉장히 저한테는 좋았죠.
아, 라인 같은 경우에는 iOS가 팀으로 있지만 대부분의 회사에서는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런, 네.
예, 네. 그렇죠. 예, 라인이 규모가 굉장히 큰 겁니다. 그래서 라인에서 오고는, 어, 라인에서 와가지고 iOS 관련해서 소통하기도 하지만, 근데 여전히 어떤 그 각 회사의 모든 사람들이 그 iOS 개발의 열정이 막 이렇게 끌어 넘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커뮤니티는 끌어 넘쳐요. 그 끌어 넘치기 때문에 오- 온 사람들이라서. 예, 그래서 그런 좀 특성이 있어요.
그렇죠. 더블유더블유디씨 같은 데를 갔다 오게 된 계기는 뭔가요?
아, 너무 기존의 그 국외 행사에 가고 싶었어요. 국외 컨퍼런스 다녀오신 분들 얘기를 늘 들으면 하, 너무 저기 가고 싶다. 나도 저 잔치에 어울려서 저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그 여러 개발자들과 대화하면서 저 사람들하고 교류하고 싶고 더 에너지를 얻고 싶다. 이런 게 굉장히 강했는데 첫 번째로 간 건 더블유더블유디씨는 아니었어요.
아, 네.
원래 일본에서 연 try Swift가 저의 첫 해외 여행이자 첫 해외 컨퍼런스였거든요.
아, 진짜요?
예, 그 당시 여권을 처음 만들었습니다.
아,
그때 이천십칠 년 삼월에 그 일본에서 하는 try Swift를 참여하고 그리고 그 해 이제 미국에서 하는 더블유더블유디씨, 애플 공식 행사인 더블유더블유디씨도 참여해서 예, 그 더블유더블유디씨는 삼 년 연속으로 참여를 했고 원래 올해도 사 년 연속으로 갈 예정이었는데 예, 올해는 예.
올해는, 네. 지금 코로나 시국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저도 그렇고 대-, 이렇게 인터뷰 찍을 때나 이런 때뿐만 아니면, 아니면은 대부분 이제 집에서 일하고 있는데, 네, 어떻게 일하고 계세요?
네. 그쵸. 어, 집에서 그냥 저희는 이제 이월 말이었죠. 이월 말부터 예, 예, 이월 말부터 지금 계속 재택근무 중이라서 재택근무를 굉장히 오랫동안 지금도 하고 있고, 근데 되게 행복하게 잘 하고 있었어요.
아, 이월 말부터 거의 계속.
아, 출퇴근이 없다. 하, 쉬는데 내가 밥 먹고 쉬는데 침대에 누울 수가 있다.
네.
아, 내 침대에.
그렇죠.
이런 걸 누리면서 잘 하고 있었죠. 근데 이제 어, 저 같은 경우는 재택을 이제 좀 오래 하다 보니까 재택이 힘들어지더라고요. 예, 아이도 있고, 그리고 저의 그, 저 사람, 저희, 저희 팀원들 만나고 싶고 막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네.
예, 그럴 줄 몰랐는데.
언제부터 그런 마음이 드시던가요?
<laughs> 한 팔, 구 주차 정도부터 그런 생각이 너무 진하게 들어서 지, 지난주에 첫 출근을 한번 해봤거든요.
아,
어, 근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네.
첫 출근을 해서 이제 팀원들이랑 같이 만난 거군요?
네, 저희, 저희 팀장님도 그, 저희 팀장님 한 사 주차부터 매일 나오고 계십니다. 그, 그분도 이제 재택에 부적응하셔서.
아, 네.
<laughs> 그래서, 예, 그분들하고 같이 밥 먹고 이야기하고 업무를 하는데, 아, 업무 집중도가 진짜 급상승하는 걸 느꼈어요.
아,
예, 약간 재택도 좋은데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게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
이 리모트라는 게 뭐 코로나 끝나고 나서도 제 생각에는 근무 형태가 어느 정도는 더 많이 유지될 것 같거든요.
네.
강제로 한번 해봤기 때문에 어떻게 리모트를 더 잘하기 위해서는 혹시 어떤 <clears throat> 앞으로 어떻게 근무를 했으면 좋겠다?
네네. 네. 개발자 입장에서는 뭐 출근과 퇴, 그 재택과 그렇게 큰 괴리는 없어요. 저, 저 제가 느끼기에는 그 어차피 소통 저희 그 줌으로 이렇게 뭘 온라인에서 모여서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물어보는 게 저희가 이렇게 대면에서 물어보는 것도 괜찮지만 저희 뭐 채팅으로 물어보는 거 워낙 익숙하고, 네, 그래서 개, 그 재택이라고 해서 뭐 그 특히 그 업무에서 느껴지는 어떤 특별함은 없는데 환경적으로는 너무 다르잖아요.
익숙하죠.
이게 거기는 이제 다들 이제 집중해서 일하는 분위기인데 여기는 가족이 생활하는 공간에서 한쪽 방을 이제 걸어놓고 저 혼자 하는 거니까 이제 가족과의 어떤 가족의 양해, 그 저도 그 가족들, 그 어쩔 땐 또 가족한테 신경 써야 되기 때문에 그건 또 회사 그 팀원들한테 양해를 구하는, 예, 이런 것들만 잘 되면 문제가 없죠.
네.
아, 예, 이상적인 리모트 비율이 저는 반반이라고 생각은 해요.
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지금까지, 지금 현재, 현재 상태에서. 근데 또 반반을 장기간 가져가다 보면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는데요. 지금 재택을 너무 장기간 하다 보니까 아, 어쩔 땐 출근하고 싶고 또 출근하면 재택하고 싶은 그 경계에서 그냥 계속 잘 조절하면서 적당히, 예, 어쩔 땐 재택, 어쩔 땐 출근하면서 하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iOS 개발자로서 이제 여러 회사에서 일했잖아요.
네.
그래도 라인에서 일하니까 좀 장점이 뭐가 있나요?
예. 아, 라인은 일단, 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저는 일단 대기업 경험도 처음인데, 일단 대기업으로서 느껴지는 그런, 아, 나를 이 포근히 화려한 조명이 날 감싸듯, 아, 대기업이 날 감싸고 있다. 이런 그 주어지는 저한테 복지 인프라 어마어마하잖아요.
아, 개발자로서가 아니고 이건 회사로서.
예. 아, 그렇죠. 일단 그거부터, 그 제가 저 처음 느꼈던 거 그거였어요.
네. 네. 아, 네.
<laughs> 예, 워낙에 작은 회사만. <laughs> 그 다음에 개발적으로 다른 거는 일단 iOS가 규모를 겪긴 힘든 환경이에요. iOS 개발하면서 규모라는 걸 체험하기 어려운 조건인데 여기는 정말 역대급 규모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개발자들 수가 많아서 일어나는 일들이 뭐가 있냐면, 얼마 전에 올려주신 내용이 있는데, 서버 개발자들 그 트래픽을 규모로 다룸으로써 이제 성장을 한다면, 예, iOS 개발은 그 개발자들 여럿이 한 코드를 다뤄야 되는 그 bottleneck을 다루는 게 그 성장의 어떤 포인트일 수 있다.
성장하죠.
이런 내용으로 올려주셨는데, 이거를 체험하기 아주 좋은 조건이죠. 그걸 다루는 게 어떤 한 팀이 존재할 정도로 그 다른 iOS 개발에서 있어서 그 완전 다른 팀, 다른 회사와는 전혀 다른 경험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계속 발전돼 나가는 모습을 보는 것도 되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왔을 때는 베젤이라는 걸 전혀 쓰지 않았는데, 저희 그 아이, 라인의 원래 빌, iOS build 시간에 악명이 높았거든요. 지금은 굉장히 많이 개선됐고, 개선돼 나가는 걸 보면서 저도 좀 배우는 게 많았죠. 물론 제가 거기 참여하고 싶은 마음, 욕심도 있는데, 근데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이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이 년에 한 번인가 라인 iOS 개발자들 그 일본과 한국과 다른 국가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요. 그 모이는 거 얼마 전에 처음 참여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 그 일본에서 이제 계속 채팅으로만 대화하던 분들하고 만나가지고 예, 한번 커-, 교류도 하고, 예, 코로나 전에, 예.
코로나 전에 만나, 만나신 거군요. 인터뷰 해보시니까 소감은 어떠신가요?
아, 어, 민우님하고 이렇게 격식 차리는 게 조금 어색하긴 하지만, 예, 예, 너무 재밌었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저도, 어, 이런 인터뷰 통해서 제가 뭘 했는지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저희 iOS 개발자 뽑고 있습니다. 예, 라인 Payment 쪽, 예, global payment를 클릭하시고 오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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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드로이드, 예, 안드로이드도 뽑고 있습니다.
글로벌 Payment 말고도 많이 뽑고 있고요. <laughs> 네, 다 뽑고 있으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네.
지금까지 이제 iOS 개발자 최완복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고요. 어, 앞으로도 더 좋은 이야기 들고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